자, 우리 숙경 씨는 말이죠. 다 임팩 좋고 피니시 좋고 다 좋아요.
네.
뭐가 문제냐면 탑 위에서 이렇게 머리로 이 헤드가 이렇게 백스윙하면 이렇게 머리로 이렇게 오는 게 나쁘거든요.
네. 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손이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맞아요. 이게 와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잔디에 노티로 치는 아이언샷이나 뭐 헤어의 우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요렇게 오면 다시 요렇게 왔다가 내려오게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래 되니까 이제 뒷땅나면서 훅도 나고 오른쪽으로 밀리기도 하고 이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내가 이, 이 기계를 갖고 왔는데요.
네.
이건 오른 팔꿈치에 딱 차면 커지질 않아요. 딱 요만큼 와요.
아.
예.
진짜 임군 의원에서 재활치료 받는 것 같아요.
예. 예.
그거, 그거 차고 한 세 달 생활했어요.
예, 자, 연습 백스윙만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선생님 팔이 안 돼요. 제 맘대로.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어, 선생님 <laughs> 얼굴이 안 닿아요.
<laughs> 자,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
스윙 로봇 같아요.
선생님.
더, 예, 너무
이건가요?
좋은데?
좋잖아요.
어, 더 안
해보세요.
좋은데?
간다.
그냥 해보세요. 쭉.
아, 좋은데?
예, 그냥, 그냥, 그냥 스윙 하세요.
오, 나이스.
네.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아, 됐는데?
연습 스윙.
어?
안 올라가죠?
됐네요.
안 올라가요.
어, 이거예요, 선생님?
예.
와우.
자, 다 올려보세요.
어, 얘 딱 걸리는 정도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요, 요렇게 해서, 자, 치는데, 자, 지금 이제 어색해요.
네.
내가 하던 스윙에서 오른손으로 밥 먹다가 지금 왼손으로 밥 먹는 기분이에요.
네.
근데 요거를 옛날처럼 숙경 씨가 드라이버 거리를 내려면 빨리 못 고쳐요.
네.
감 없어요.
네.
자, 옛날에 백으로 쳤으면, 자, 육십으로 칩니다.
음, 더 힘 빼고.
자, 육십 퍼센트 물에 빠져도 돼.
네.
그럼요. 스윙 다 하고.
이렇게 육십.
오, 백스윙 좋아졌죠?
네.
그냥 치세요. 그냥 습관대로.
네.
예.
습관대로.
예.
어, 안 되네요. 어, 선생님!
그렇죠. 어, 예, 안 맞죠?
어이구. 네.
자, 이게 세게 쳐서 그런 거예요.
신기하다.
더 가볍게 치는
어, 선생님!
어, 선생님, 그리고 또 넘어간 것
거예요. 예. 예.
네, 지금 느껴,
같아요, 방금 전에.
너무 신기해.
느껴졌어요.
네, 또
예, 해보세요.
이렇게 되는 게.
하셨어.
음.
예. 백 미터만 보낸다.
공을 보면 구 미터만.
자, 몸 놓으면 백 미터만 가볍게. 툭, 오케이.
지금도 좀 넘어갔어요.
그, 넘어갔어.
아, 넘어갔지만 이 정도만 돼도 좋아요.
봤죠?
아, 그래요?
아, 조금 덜 넘어가긴
예, 예,
예, 예, 맞아요.
했어요.
훨씬 좋잖아요.
네.
해보세요. 예.
음.
자, 이제 작게.
어,
그렇지.
자!
이번에 좀 덜 넘어갔다.
그렇지.
네.
그래 봐.
요 정도만. 자, 요게 이제
네.
와우.
요거를 내가 몇 퍼센트다는 걸 알아야 돼요.
네.
내가 자 들었을 때 옛날보다 한 오십 퍼센트? 지금 한 오십 퍼센트 들었어요.
음.
백스윙 방금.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거보단 조금 많이 들었어요. 네, 육십 퍼센트 정도.
자, 육십 퍼센트로 칩니다.
육십 퍼센트.
숙행 시의 백스윙은 육십 퍼센트가 정상이다.
음.
자, 육십 퍼센트에서 몸 착 돌면 돼요. 그렇지.
어우, 예뻐, 소리. 아,
좋잖아. 이래 치면 다 가는 거야.
네.
예쁘대.
진짜 그냥 좀 스윙 안 한 것 같아요, 쌤.
예. 근데 지금
네.
지금은
숙경 씨 기분에는 지금도
네.
조금 넘어갔는데, 하여튼.
방금 내가 눈빛에 딱 보면, 아, 내가 선생님 더 때려야 되는데.
어.
<laughs> 내가 이래 쳐도 돼요? 뭐 이러는 눈빛이야.
너무 좋다.
선생님, 제가 그
너무 좋아요.
예.
옛날에 마음껏 휘두르던 시절이 네, 이 리듬이 막 무너진 걸까요, 선생님?
그, 그러니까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감각적으로 저는
그때는 아니요. 그때는 젊었을 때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나이, 아니 인생은요.
아,
아니 잘 생각.
한 방, 한 방에 보내.
아니요, 아니요. 한 방에 보내는 게 아니고 그게 그게 내가 나이가 들었다는 게 아니고
눈이 안 잡혀요?
예, 예, 예.
공을 젊었을 때 우리가 그 노래를 했을 때 막 이렇게 폭발하는 거하고 지금 이제 그렇죠.
음, 네. 그거랑 똑같은 깨달음인 것 같아요.
그 나이가 이제 조금 더 캐리어가 붙을수록 더 부드러움과 더 기교로 갈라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죠. 부드러움으로 올리고 기교로 올리고.
똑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골프 채만 잡으면요, 칠십 대 되신 진짜 골프 사십 년 되신 분도 그냥 또 때리려 그래요.
네.
<laughs> 똑같아.
그래갖고 수가가 안 나는 거야.
그렇죠.
근데 골프를 터득하신 분들은 일 년에서 뭐 이 년 안에 싱글 핸디캡 되는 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분들은 다루는 걸 터득한 거예요. 아, 골프 치는 게 막 그냥 있는 대로 치는 게 아니다.
와.
그게 선생님 샷이 딱 그렇잖아요.
예, 다룬다.
힘 빼고 그냥 탁.
예?
그니까요.
자, 그렇게 가십시다.
네.
예, 자, 갑니다. 지금 이제 내가 멘탈 교육까지 다
자, 이제. 네.
아우.
시켰어요. 자, 이제 갑니다.
그니까요. 전 시,
예, 예,
목을.
심리 상담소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laughs> 자, 가볍게, 자, 가볍게 난 고개 해서 투. 얼마나 좋아.
아우, 소리, 소리 예쁜 거 봐라.
자,
예?
진짜 힘 하나도 안 줬어요, 선생님.
하나도 안 주고 공 나가는 거 봐.
제일 멀리 갔어.
와, 멀리 갔다.
오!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왜 점점 이제 치면 멀리 가요.
제일 멀리 갔어.
네.
그러니까 내가 요렇게 이제 그동안 그렇죠.
요 타이밍이 좀 맞춰지는 것 같아요.
백스윙을 작게 해서 공을 치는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네.
이제 좋잖아요.
아하.
자, 작게.
아.
그래, 그래 치면 돼. Good. 나, 나 빼 좋아요.
음.
예, 몸이 석석 돌면 돼. 자, 예, 때리고 몸이 석 돌아주면 돼요.
몸이 잘 안 돌았죠?
여기가, 이 어깨가 이렇게 그냥 쑥 이렇게 돌면 돼.
음.
그렇지. 그래 돌면 되는 거예요. 좋아요. 요렇게 치면 백스윙 많이 고쳐졌어요.
네. 네.
요대로 치면 돼요.
네.
습관만 들이면 돼. 이제 내가 요렇게 놓고 치면 된다는 생각만 갖고 치면 돼.
네.
좋다.
어.
음.
그거 괜찮아요.
아.
음.
예, 조금 더 끌고 오면 돼. 이제 요런 볼이 나잖아요.
응.
뭐 잡아보세요.
또 이런 이게 있어요, 선생님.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제가 또.
해보세요. 잡아보세요.
응.
들어올 때 요렇게 됐으면 너무 요렇게 칠라 하지 말고 요렇게 끌고 오면 돼요.
아.
요, 요게 그립이 더 끌고 와서 친다 생각하면 그럼, 그러면 돼요.
네.
간단한 거예요. 다른 거 고칠라 하지 말고.
네.
자, 그래, 이래 돼야지.
오, 야.
끌고 오면 되는 걸 요렇게 돼서 그래요. 칠라고. 자, 자, 숙행씨 연습할 것도 없어요.
거리가 또
이제.
네.
요거 차고
이백이야, 이.
네.
연습하면서, 예, 요렇게 해서 요, 그대로 요대로 내려오면 되는 걸 요걸 칠라고, 헤드로 칠라, 요걸로 칠라고 이러지 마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음.
그냥 요, 요대로 쪼가서 몸이 돌면 짝 맞아.
음. 음.
아하.
음.
신경 쓸 것도 없어. 이거 참.
네, 선생님.
이러면 스윙 엄청 좋아요.
아우.
알겠습니다.
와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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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게 문제인 줄 아는데 안 고, 못 고치는 제 자신이 좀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을 했었는데 선생님이 정말 어, 임진한 의원에 걸맞게 저한테 기부스를 해주셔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그 기부스 차고 어, 좀 잡힌 것 같아가지고 네, 처음보다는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